서울 명동에서 열린 반중 집회가 경찰의 강제 입건으로 이어지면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시위 논란이 아니라 표현의 자유와 법 적용의 형평성 그리고 외교적 압력까지 얽힌 사건인데요. 오늘은 그 쟁점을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이일 시민단체 자유대학은 서울 중구 주한 중국대사관 인근 중앙우체국 앞에서 반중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참가자들은 시진핑 주석과 다이빙 주한 중국 대사의 얼굴이 인쇄된 오성홍기를 찢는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이에 남대문경찰서는 이들을 형사 입건했습니다. 근거로 제시된 조항은 형법 제백구 조입니다. 외국을 모욕할 목적으로 그 나라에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국기 또는 국장을 손상, 제거하거나 모욕한 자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삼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여기서 말하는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국기란 대사관, 영사관 같은 외교 공간에 게양된 국기나 외국의 국가 행사에서 공식적으로 쓰이는 국기를 뜻합니다. 반대로 상점에서 구입한 국기나 개인이 집회용으로 만든 국기는 보통 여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거 반미 시위에서 성조기를 불태우거나 반일 시위에서 일장기를 찢어도 법 적용이 어려웠던 거죠. 그런데 이번 사건에서는 경찰이 단순 국기 훼손보다는 국기에 중국 대사 얼굴을 합성해 찢은 행위가 외국 사절을 모욕하는 퍼포먼스에 해당한다고 보고 억지로 끌어다 적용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 법 취지와 다른 선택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는 겁니다. 수십 년 동안 한국에서는 민노총 집회나 반미 시위에서 성조기를 불태우는 퍼포먼스가 반복됐고 반일 시위에서는 일장기를 찢거나 불태우는 행위도 흔했습니다. 심지어 이천십구 년 주한 미국 대사관 앞에서 열린 집회에서는 해리스 참수 경연대회라는 이름으로 해리스 당시 미국 대사의 얼굴을 찢고 두부 속에 넣어 으깨며 수염을 뜯는 퍼포먼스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때는 경찰이 아무도 입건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중국 관련 집회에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남대문 경찰서는 즉각 채증을 하고 주최 측을 형사 입건한 겁니다. 그러니 왜 성조기와 일장기를 훼손할 때는 넘어가고 오성홍기만 문제 삼느냐는 의문이 제기되는 거죠. 더구나 이번 사건은 정치적 맥락 속에서도 읽힙니다. 지난 칠월 말 이재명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중국 대사관 인근 반중 집회는 국익을 훼손한다며 혐오 시위라고 규정했습니다. 대통령 발언 직후 경찰이 곧바로 수사에 착수했으니 법 적용이 과연 중립적이냐는 비판은 피하기 어렵습니다. 여기에 중국 요인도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 싱하이밍 전 주한 중국 대사가 베이징에서 한국 내 반중 세력을 단속하라고 요구했고 그 직후 반중 집회 참가자들이 입건된 겁니다. 이 타이밍을 보면 경찰의 이번 조치가 단순한 국내법 집행이라기보다는 대한민국이 스스로 중국의 눈치를 보며 식민지적 태도를 자처하는 것 아닌가 하는 의심마저 들게 만듭니다. 결국 국민들이 던지는 질문은 단순합니다. 타국 국기를 훼손하는 게 범죄라면 왜 성조기와 일장기를 훼손했을 때는 넘어가고 오성홍기를 훼손했을 때만 처벌하느냐는 겁니다. 만약 똑같은 국기 훼손 행위에 대해 성조기 일장기 훼손은 봐주고 오성홍기만 처벌한다면 그것은 법치의 문제를 넘어서서 대한민국이 중국을 특별 대우하는 듯한 편파적이고 종속적인 태도로 비칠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사건은 단순히 집회 과정에서 국기를 찢은 문제가 아닙니다. 법이 일관되게 적용되지 않고 특정 나라의 국기만 특별히 다뤄지는 듯한 태도는 국민의 신뢰를 흔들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의 자존심에도 상처를 줍니다. 결국 우리가 묻는 건 하나입니다. 우리 법은 누구를 위해 어떤 원칙으로 적용되는가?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상식을 깊이 있게 생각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함께 생각해 볼 만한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제안해 주세요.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